근데 진짜 열받는 건 안 돼요. 내가 내 그림 마음에 안 들어서 진짜 그냥 짱난다는데, 아, 내 구도가 그냥 맨날 똑같아서 매너리즘에 빠졌다니까? 이번에 제가 좀 슬럼프가 살짝 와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아, 이 그림 보는 게 무서워요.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경험 있으시죠? 이 슬럼프, 압박감, 이 중압감, 위압감 아주 사람 미치게 만들잖아요. 어제도 자다가도 눈물 흘리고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눈물 한번 또르르 흘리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메네라예요, 메네라. 그림 그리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겪는 이 성장통. 저 같은 경우는 이 슬럼프가 올 때 딱히 고민하거나 막 의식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그냥 놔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도 이제 어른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깊게 헤아려 보려고 합니다. 슬럼프가 오는 이유, 가지각색이죠. 가지각색. 보통 뭐 일상 루틴이 반복된다, 아니면 결과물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 뭘 그릴지 모른다, 너무 열심히 했다, 뭐 지쳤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슬럼프가 왔냐, 이 매번 반복되는 그림의 일관성, 요것 때문에 현재 슬럼프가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성, 구도, 뭐 세계관, 뭐 테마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뭐 재수 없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나 막힘이 따로 딱히 없어요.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강점인데 오히려 이 강점으로 인해서 이 매너리즘과 도전 의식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보통 그 경력자분들이 고연차에 올라가시면 이런 경향이 두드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것들 변화를 줄 수 있는 뭐 반실사, 캐주얼 이런 것들도 도전해보고 시도를 해봤지만 제가 주력이라고 생각했던 나의 본질, 이 실사 분야에서는, 제 주축인 이 분야에서는 매너리즘이 다른 분야에서 충족할 수가 없으니까 no no, 애초에 불가능하잖아요. 성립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 그리지가 아니라 아, 또 이거야? 또 이거야? 요런 매너리즘에 빠졌거든요. 이 내 그림에 대한 확신이 점점 줄어드는, 이쯤 되면은 이제 매네라 시작되는 거죠. 매네라 타임. 보통 슬럼프 같은 경우는 이 경제적인 거나 뭐 공부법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뭐 불안감, 열등감 이런 곳에서 찾아오잖아요. 외부적 혹은 내부적 요인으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열등감에서 시작이 돼요. 여기서 얘기한 거랑 좀 다르지만은 이 기본적인 골자는 요거긴 해요. 왜냐? 그림을 그림에 있어서 이 반복적인 우월감, 열등감, 이 감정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남들과 우위 비교하는 거죠. 너보다 잘났다. 네가 나보다 잘났다. 서열 관리하고 아무도 모르고 그냥 내 마음속으로. 뭐 SNS에서 보면 누구는 야 저런 말도 안 되는 구도를 써? 야 누구는 저런 말도 안 되는 밀도를 써? 와 누구는 좋아요가 뭐 누구는 리트윗이 뭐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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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뭐 저 친구는 계속 발전하는데 나는 저 어린 친구는 계속 쫓아오는데 나는 내가 좋아했던 옛날 작가님들은 아, 매너리즘에 빠졌나 보다. 설마 나도? 이렇게 야금야금 갉아먹는 이 자존감과 그림 방향성, 이 열등감으로 인해서, 이 슬럼프로 인해서 계속해서 갉아먹히는 거죠. 요거는 아무래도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열등감이란 게 존재할 수 있는 이유가 이 궁극적인 지표, 뭐겠어요? 숫자. 요게 만악의 근원입니다. 좋아요나 리트윗, 심지어 조회수, 팔로워, 연봉까지 저희 그림을 평가하는 이 명확한 지표 때문에 더 갈피를 잡기가 힘들어요. 누군가한테 사랑받는 좋아요, 리트윗 많이 받는, 조회수 많는, 연봉 많이 받는 이런 그림이란 게 사실 단순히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 사실 원인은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뭐 루틴이 잘못됐건, 뭐 그림 방향성을 잘못 잡건, 뭘 그리지 모르겠건, 구도가 똑같건, 뭐 돈이 없건, 어떤 이유에서건 이 내가 느낀 감정은 관성으로 계속 커져만 가요. 저 같은 경우에 그게 열등감인 거죠. 조용히 찾아와서 치명적으로다가 아주 강력하게, 강렬하게 다가오는 거죠. 저희가 슬럼프를 겪었던 이 원인들, 뭐 구성이 어쩌고 세계관 어쩌고 뭐 구도가 어쩌고 뭐 실사에서 반실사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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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결국에는 이 원인을 해결해봤자 슬럼프는 결국엔 다른 방식으로, 다른 방향으로서 반복되거든요. 또다시 찾아오겠죠. 구성이 이번에 별로였으면 다음엔 세계관으로 슬럼프가 찾아올 거고, 다음엔 테마로 찾아올 거고, 아니면 다음에 경제적인 부분, 공부법으로, 아니면 불안감으로, 아니면 외부 요인으로 계속해서 찾아올 거란 말이에요. 또 고지서를 들이밀겠죠. 야, 씨, 이 좋은 정신병 가져왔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에? 진짜 이번 슬럼프는 달라요. 이번 슬럼프는 저번과는 달라요. 이번에는 새로운 슬럼프입니다. 또 드셔보세요. 그래서 저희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인정 욕구랑 성장 욕구 겁나 세잖아요. 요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다 보니까 이 슬럼프의 주기가 정말 자주 찾아오죠. 자기 전에 내가 보고 그날 내가 그린 거 보고 있으면 막 눈물 쭈룩쭈룩 흘리고 막 또르르 또르르 떨어지고 막 그때마다 주변에 오라 뿜으면서 나 건들지 마, 씨, 나 메네라니까. 나 지금 멘탈 망가졌으니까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광고해주고. 그러다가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도 그래요. 상대방도 메네라야. 쟤도 메네라고 나도 메네라니까 둘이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메네라 폭탄, 그냥 나폴리 마피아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뭐 때문에 슬럼프가 오도 상관없지만 어쨌든 슬럼프가 오면 그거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향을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봤습니다. 수직성장 그리고 수평성장, 요 두 가지를 기반으로 슬럼프를 대하는 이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영상을 봤거든요. 놀랍도록 제가 느끼던 이 슬럼프의 대처 방식이랑 비슷했어요. 그림 그리는 사람 입장으로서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는 항상 그득하잖아요. 사실 이게 객관적인 성장 기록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학생 기록부처럼 막 체크해주는 것도 아니고 성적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요 객관적으로 사용하는 이 지표로 사용하는 숫자, 요것들에 의해서 더 고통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수직 성장이라고 합니다. 어떤 거냐? 좋아요를 더 많이 받는다던가 리트윗 더 많이, 팔로워 더 많이, 뭐 연봉 올라, 얼굴이 잘생겨져, 뭐 키가 커져, 뭐 이런 것들. 이 당장의 변화가 눈에 보이는 이 성장 지표, 요것이 수직 성장입니다. 근데 그와 반대로 수평 성장은 무엇이냐? 눈에 띄지 않는, 변화가 직관적이지 않은 것이 수평 성장. 구도 좀 바꿔보고, 뭐 색감 좀 더 써보고, 뭐 툴도 다뤄보고, 3D도 해보고, 뭐 이런 것들 공부하는 거, 내 내면을 좀 가꾸는 거. 눈에 띄진 않을 테지만 당장 우리 스스로에겐 분명히 이 성장의 양분, 이 경험치가 되고 있는 것들이에요. 이 수평 성장과 이 수직 성장은 이 상호 배타가 아니라 상호 보완입니다. 항상 함께 가요. 수직 성장이 없으면, 요게 없으면 수평도 없고, 수평 성장이 없으면 수직도 없습니다. 저희 이 사회적인 동물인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보편적으로는 함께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모두를 관심을 기울여 줘야 해요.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이 슬럼프를 다루는 대처 방식이 달라집니다. 저희 그림 그린 사람들은 되게 이 수직 성장에 초점을 두는 편이에요. 왜? 당장 눈에 보이니까. 트위터에 그림만 올려도 좋아요, 리트윗, 팔로워, 조회수 당장 눈에 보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통을 받는 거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 슬럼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해가 없으면 저는 그림 못 그렸을 거예요. 왜? 이 잔인하지만 확실하게 결과값을 나타내주는 이 수직 성장과 다르게 수평 성장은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하지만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이 증명해주는, 입증해주는 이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요게 슬럼프입니다. 공부를 안 하면, 공부 안 해. 그냥 하루 종일 누워서 진짜 펭규 마냥 유튜브만 봐요. 침 흘리면서 오늘도 유튜브 <laughs> 되게 재밌었다. 이렇게 유튜브만 보고 일어나서 게임하고 이러면 슬럼프가 찾아올까? No! That's no. 그냥 하루하루가 평화로울 겁니다. 너무 일론 머스크 부럽지 않을 거예요. 그냥 뺨을 때려도 하나도 부럽지 않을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이지만 이 슬럼프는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이 증거가 되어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성장통이다. 성장통. 유튜브에서 그런 비유를 하시더라고요. 99.9도의 물이 0.1도만 열을 더 가해도 기화된다고. 이게 되게 와닿더라고요. 요 정체기를 딱 지나면 성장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기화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요렇게 마인드셋을 하고 들어가면 조금은 이 슬럼프에 대하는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꾸준히 하는 거죠. 꾸준히. SNS 좀 끊고 다 뮤트하고 그냥 아이디 삭제하고 인스타 삭제하고 <laughs> 유튜브 삭제하고 밥도 하루 한 끼만 먹으면서 수평 성장에 집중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이 마음이 조금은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진짜 열받는 건 안 돼요. 수평이고 수직이고 나발이고 내가 내 그림 마음에 안 들어서 진짜 그냥 짱난다는데 하루아침에 제 그림이 마음에 들게 마인드셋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내 구도가 그냥 맨날 똑같아서 매너리즘에 빠졌다니까? 갑자기 하루아침에 좋아지고 이러진 않잖아요. 내일 됐는데 갑자기 구도가 막 삐까번쩍 해주고 막 360도 돌아가고 투시 뭐 5800도 돌아가고 이러진 않잖아요. 근데 괜찮습니다. 성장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99도까지 달려왔는데 0.1도만 더 열을 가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기화하는 이승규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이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꾸준히. 사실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제가 힘들어서, 에? 미칠 것 같아서 저한테 하는 얘기였습니다.
펭귄 어떻게 울죠?